30대의 연애는 사치다. 이 말 처음 들었을 때는 그냥 자조적인 밈인 줄 알았거든요. 하지만 이게 현실이 됐습니다. 2023년 기준으로 30대 연애 안 하는 비율이 61.6%, 10명 중에 6명 넘게 거진 한 3분의 2 정도가 연애를 안 한다고 해요. 지금은 더 안 하겠죠. 뭐 연애야 할 때도 있고 안 할 때도 있지만 온라인의 여러 글들을 보면 30대 남자들이 연애하려는 의지 이거 자체가 좀 없어지는 것 같아요. 이건 뭔가 문제가 있죠. 분명 예전엔 이러지 않았거든요. 이에 대해서 누군가는 돈이 없어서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럼 예전엔 뭐 돈이 더 많아서 연애했냐? 아니겠죠. 물가가 예전보다 오르긴 했어요. 하지만 10년 전이 지금보다 더 퍽퍽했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2015년 최저임금이 5,580원입니다. 월급 받으면 대략 한 116만 원 정도 받았거든요. 겨우 10년 전인데 지금 받는 거 반 정도밖에 못 받죠. 뭐 그때나 지금이나 먹고 사는 거 똑같이 힘들다고 해도 솔직히 진짜 라면 먹을 돈도 없어서 연애 못하는 이런 사람은 거의 없을 거 아니에요. 또 다른 누군가는 아 이거 본인이 못 꼬시는 거 아니냐 라고 얘기하기도 해요. 있겠죠. 그런데 그렇게 많지는 않을 거예요. 지금 10대들이 예전보다 여자에 관심 떨어지고 뭐 못쏠 비율 많다고 해요. 근데 우리 때는 안 그러지 않았어요? 저 20대 때만 해도 못생긴 친구들도 다 연애하고 그랬거든요. 야, 저 새끼는 저 얼굴로 어떻게 연애하냐 이러고 놀리고 했는데 시간이 흘러가다 보니까 어느 순간 주변 친구들 솔로인 기간이 길어지고 또 30대가 된 후에 여자 자체를 잘 안 만나려고 하더라고요. 뭔가 변하긴 변한 거예요. 돈 때문도 아니고 못 꼬시는 것도 아니야. 그럼 대체 30대 남자가 왜 이렇게 연애를 안 하는지, 도대체 예전과 다르게 뭐가 변했는지 제 개인적인 생각을 한번 말해볼게요. 첫 번째 이유는 남성성을 거세시키면서 동시에 남성성을 강요하는 모순적인 사회입니다. 우리 어렸을 때 생각해보면 남자는 남자다워야지 분명 이렇게 배웠잖아요. 저도 30대 중반이나 맨날 이런 소리 들으면서 컸거든요. 영화, 드라마, TV를 보면 과거에는 좀 강하고 주도적인 남자가 주인공, 영웅인 경우가 많았어요. 하지만 요즘 드라마에서는 이런 남자는 고집불통이고 폭력적이고 이런 빌런으로 나온 경우가 좀 많아 보이더라고요. 요새 남자 주인공들은 섬세하고 중성적이고 여자 말 잘 듣고 좀 여자한테 끌려다니고 이래야 좋은 남자로 인식되는 것 같아요. 요새는 이거 에겐남이라고 하죠. 신데렐라 스토리를 도와주는 뭐 조연 정도? 이런 느낌이 많더라고요. 여자들도 겉으로는 이런 남자를 이상형이라고 많이 얘기해요. 이게 대세인가 싶어서 여자한테 잘해주고 말 잘 들으면 어떻게 돼요? 퍼주기만 하다가 다른 남자한테 환승이별 당해요. 남자가 여성스러운 여자한테 끌리듯이 여자도 남자다운 남자한테 끌리기 마련입니다. 당연한 거죠. 그렇다고 대놓고 남자다움을 보여주면 야, 오빠 왜 이렇게 공격적이야? 무섭게 왜 그래? 좀 다정하게 대해줘. 이런 소리 듣죠. 그렇다고 남자다움을 안 보여주자니 오빠 남잔데 이것도 못해? 왜 이렇게 우유부단해? 이런 찌질이 취급받죠. <laughs> 예전에는 기통수 큰 엔진 좋은 차라고 배웠는데 지금은 엔진 소리가 크면 민폐라고 욕먹고 조용하면 힘없다고 욕먹는 상황이에요. 아니 도대체 어느 장단에 맞추라는 거야? 우리는 분명 남자다운 남자를 교육받으면서 컸는데 불과 한 10년에서 20년 만에 사회가 이렇게 변해버리니까 솔직히 피로감이 좀 쌓일 수밖에 없죠. 근데 사회만 이런 게 아니라 개인적으로도 굉장히 힘든 이유가 있습니다. 두 번째 이유는 예전에 비해서 여자를 만나는데 쓰는 비용, 그러니까 시간, 감정, 금전 이런 비용을 투자하기에 리스크가 조금 더 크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솔직히 요새 미래 준비를 안 하고 살아남기는 힘든 세상이죠. 예전처럼 그냥 자리만 지키고 앉아서 뭐 1인분만 하면 철밥통에 정년 채워주고 정 안 되면 쉽게 다른 회사로 이직할 수 있는 그런 세상 아니잖아요. 단순히 빨리 잘릴 수 있다가 아니라 업이 사라지고 회사가 없어질 수도 있는 세상이에요. 그래서 좆같은 거 참고 열심히 회사 다니고 뭐 재테크도 공부하고 투자도 해보고 자기개발도 하고 이러는 거 아니에요. 시간, 감정, 금전 이런 자원을 어디에 쓸지가 예전보다 더 중요해졌습니다. 이거 잘못 쓰면 리스크로 돌아와요. 자, 여자 만나는 거 이것도 잘못 선택했을 경우에 리스크가 좀 있죠. 여자 잘못 만나면 을처럼 끌려다니고 여자한테 데이는 경우도 꽤 있어요. 이런 멘탈 나갈 수 있잖아요. 이거 내 소중한 시간 낭비 플러스 일의 지장까지 줍니다. 제가 회사에서 파트장 직책이었을 때 그 팀원이 하루 종일 모니터 보면서 멍 때리고 있다. 이거 10종 8구 여자친구랑 싸우거나 헤어진 거예요. 그럼 또 신경도 써주고 업무도 좀 빼주고 끝나고 술도 한잔 사주고. 근데 20대면 그럴 수 있지. 30대 돼서도 계속 이러고 있으면 좋은 소리 안 나가거든요. 이거 몇 번 반복되면 여자 관계, 커리어 둘 다 조져요. 그리고 애매한 여잔데 일단 만나자 이런 느낌으로 만나면 결국은 헤어진 후에 아무것도 안 남습니다. 시간이 너무 아까운 거지. 참 아이러니한 게 행복하게 잘 살라고 열심히 하는 거잖아요. 돈 벌어서 뭐 하고 싶은 것도 하고 여자도 만나고 그러려고. 근데 열심히 사니까 여자 만날 여유가 없어. <laughs> 어이가 없네. 어쨌든 리스크 높은 종목에는 시원하게 투자하기가 좀 그러니까 망설이게 되는 거죠. 동일하게 여자 만나는 것도 좀 진짜 딱 꽂히는 거 이런 거 아니면 망설여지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도 투자 대비 리턴이 크다면 이건 할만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네, 아닙니다. 30대가 되면 연애가 주는 보상이 적어져요. 예전에는 여자 외모만 좀 돼도 설레는 감정 생기고 이렇게 좀 감정이 앞섰다면 지금은 외모만 보면 안 되죠. 여자 좀 만나보니까 이상한 여자들 생각보다 많잖아요. 성격도 봐야 되죠. 바로 막 빠져들지 않아요. 그리고 20대 때는 처음 하는 게 많잖아요. 같이 바다 보러 가서 첫 키스하면 심장 터질 것 같죠. 뭐 편의점 맥주에 오징어만 까도 즐겁고 같이 PC방 가서 둘이 막 5,000원 충전해서 몇 시간 게임하고 이런 별거 아닌 것도 되게 설레고 즐거웠잖아요. 근데 지금은 어때요? 이미 다 해봤잖아. 돈 여유가 있으니까 조금 더 데이트 코스가 럭셔리해진 건 있지만 술도 소주만 먹다 와인, 위스키 이런 것도 먹어보고 안주 한 3개 시키고 근데 뭐 그게 다잖아요. 학생 때 새우깡 안주로 먹다가 취직 후에 새우 소금구이 먹는다고 갑자기 막 가슴이 뛰진 않죠. 여자랑 비슷한 데이트를 했을 때 만족감이 줄어든 거예요. 인플레이션이랑 비슷하죠. 2015년에는 4,500원 내면 짜장면 한 그릇 줬어. 근데 지금은 같은 돈 내면 한 3분의 2밖에 안 주는 거지. 그러다 보니까 여자를 만나는 행위보다 내가 하고 싶은 거, 뭐 예를 들면 집에서 콘솔 게임하고 뭐 클라이밍 운동하고 이렇게 취미생활하는 게 투자 대비 만족비가 더 좋아 보이게 되는 것 같아요. 뭐 진짜 마음에 드는 여자가 있다. 아 너무 좋죠. 아 얘는 만족감이 바로 오지. 바로 투자할 수 있어요. 아, 근데 그런 여자가 맞냐고요. 애매한 애들이 많으니까 나도 애매한 입장인 거죠. 그리고 다음 이유가 좀 씁쓸한데 네 번째 이유는 이전보다 외모, 스펙으로만 사람을 판단하는 경우가 눈에 좀 많이 띈다. 솔직하게 여자 만날 환경은 예전보다 더 좋아졌다고 생각해요. 제가 20대 초반에 여자 어떻게 만났는지 생각해봤는데 우연한 만남 제외하고는 여자 만나는 평범한 코스 이건 네 가지 정도가 다 있어요. 소개팅, 미팅, 나이트, 바닷가 헌팅. 소개팅, 미팅, 나이트 이건 여자랑 연결시켜주는 사람이 잘해줘야 돼서 되게 수동적이잖아요.
내가 주도적으로 여자 수량을 늘릴 수 없었어요. 바닷가 헌팅도 멘트 기가 막힌 애 있어서 막 여자 잘 물어오는 이런 상황 아니면 솔직히 힘들잖아요. 근데 요새는 어때요? 소개팅 앱도 많고 로테이션 소개팅 같은 그런 프로그램 많아졌죠. 내가 주도적으로 여자 만나봐야지 하면 만날 수 있는 시대예요. 하지만 여기에는 맹점이 있습니다. 새로 생긴 시스템은 외모와 스펙을 조금 더 많이 본다는 거예요. 일단 소개팅 어플은 프로필 사진이랑 스펙 내용이 되게 중요하죠. 사실 여기서 많이 탈락하게 됩니다. 제 친구 중에도 진짜 사람 좋고 매너도 좋고 대화도 잘하는 애가 있어요. 만나면 진짜 진국이에요. 근데 소개팅 앱에서는 매칭이 거의 안 돼요. 그러니까 사진빨이 좀 안 받는 스타일이고 키도 평범하고 스펙도 평범해요. 이러니까 만나기도 전에 이미 탈락. 걔가 저한테 그러더라고요. 아니 대기업 지원할 때도 서류는 쉽게 통과하는데 뭔 어플에서 서류 광탈이냐. 자존감이 되게 떨어진다고 하더라고요. 로테이션 소개팅은 뭐 다르냐. 여긴 아예 키나 직업에 대한 명확한 기준을 정해놓는 데가 많아요. 생각보다 이 기준을 까다롭게 적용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쉽게 말해서 상위 스펙이 아니라면 잘 안 받아준다는 거예요. 아니 씨, 손보는 것도 아니고. 예전에는 키랑 스펙 안 맞냐? 그건 아니죠. 그때도 봤어요. 근데 결정사에서 등급 나누는 것처럼 사람을 수치화시켜서 점수로만 평가하지는 않았어요. 일단 만나서 뭐 말투, 매너, 태도, 대화 감각, 뭐 인간적 매력 이런 거 보고 판단했거든요. 오히려 스펙은 부모님들이 많이 봤지. 예전에 선 봐서 결혼하는 거에서 연애 결혼으로 넘어가는 시점이 있었잖아요. 이때 집안 환경이나 재산 차이 많이 나는데 결혼하고 이런 경우도 비교적 많아졌거든요. 스펙보다는 그 사람의 본질을 봤으니까 이게 가능한 거죠. 결론적으로 지금 여자들은 본질을 안 보냐? 그렇지 않습니다. 지금도 본질이 훨씬 더 중요해요. 스펙 아무리 좋고 해도 앉아서 얘기했는데 말도 잘 못해. 애가 생각도 없어. 그럼 여자가 좋아하겠냐고. 여자가 남자한테 바라는 거 존경할 수 있고 이끌어줄 수 있는 이런 능력이잖아요. 이건 스펙이랑 외모만으로 되는 게 아니죠. 여자들도 본질에 민감하게 반응한다는 거예요. 다만 요새 새로 생겨난 시스템들이 좀 비인간적인 경향이 있다. 아무래도 이런 시스템들은 남녀를 진짜 이어주기보다는 그냥 돈을 벌라고 하다 보니까 표면적인 수치에만 좀 치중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것만 보면 좀 힘 빠지는 게 있다는 거죠. 하지만 진짜 중요한 건 본질이니까 너무 크게 신경 안 써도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거짓 정보가 너무 판을 쳐요. 아무리 세상이 퍽퍽해도 살다 보면 외모도 내 스타일이고 개념도 좀 있는 이런 괜찮은 여자가 있기 마련이잖아요. 이런 여자랑 어찌저찌해서 1대1 식사 자리가 잡혔어요. 그럼 이제 발등에 불 떨어진 거지. 아, 처음 만나서 무슨 말 해야 되지? 여자가 이렇게 말하는 거 이거 뭐야? 밀당이야? 이런 거 대비해놔야 애프터도 하고 썸도 타고 할 거 아니에요. 요새는 이럴 때 유튜브 AI에 물어보는 경우가 많죠. 거기서 배운 거 써먹어보고 그런 적도 있을 겁니다. 근데 잘 돼요? 잘 안 됐을 거예요. 그렇게 몇 번 실패하다 보면 아, 이거 나는 안 되는구나. 여자도 타고나야 꼬시는구나. 이러고 포기하는 사람 꽤 있어요. 근데 이거 당신 잘못 아닙니다. 정보 자체의 문제인 경우가 많아요. 요새는 정보 접근이 워낙 쉽다 보니까 뭔가를 오래 해서 얻은 경험치를 알려주는 게 아니라 단기간 공부한 후에 뇌피셜 좀 섞어서 올리고 이런 사람이 많아요. 축구 배우려고 했는데 10년 동안 프로 생활했던 현직 코치 말고 집에서 몇 개월 동안 TV로 프리미어리그 이런 거 보면서 축구 공부한 사람한테 내가 배웠어. 그럼 당연히 망하지 않겠어요? 아니 공은 차봤겠어?
이런 애한테 배운 건 잘못이 맞는데 그게 내가 재능이 없어서 못한다, 이건 아니라는 거예요. 제가 봤을 때 이런 이유들 때문에 요새 연애를 잘 안 하는 것 같아요. 당연히 결혼도 잘 안 하려고 하겠죠. 실제로 대략 15년 전부터 혼인율이 감소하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최근에 이상한 현상이 생겼어요. 혼인율이 반등하기 시작했어요. 최근 혼인율이 15년 만에 연속으로 최대 증가율을 기록하며 반등 중이에요. 뭐 일각에서는 홍기찬 여자가 많아져서 그렇다 뭐 이런데 이전에는 여자가 없었어요. 아니 뭐 곤충도 아니고 개체수 많아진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번식을 많이 해? 결혼할 여자 수가 많아지는 그런 것도 영향이 있겠죠. 하지만 결국 괜찮은 사람이랑 사귀고 싶고 자고 싶고 또 그러다 보면 같이 살고 싶고, 이거 인간의 당연한 본능이에요. 본능은 바꿀 수가 없죠. 어떻게든 참고 참았는데 이제 도저히 안 되겠는 애들이 나오는 거지. 만약 이걸 어거지로 더 참는다? 너무 참으면 문제 생겨요. 여자 만나는 거 미루고 나 하고 싶은 취미생활 위주로 여유롭고 편하게 살면 계속 그렇게 될 것 같아요? 아니에요. 언젠가는 외롭고 여자도 좀 만나고 싶고 가정도 꾸리고 싶고 이런 순간이 옵니다. 근데 그때 나이가 많다면 힘들어지죠. 여자만큼은 아니지만 남자도 40 넘으면 괜찮은 여자 만나기 힘들어져요. 앞자리 4에서 오는 느낌이 다르거든. 그리고 40살, 50살 넘어서도 멋있는 싱글 라이프 사는 거, 이거 TV에서나 가능한 거예요. 환상입니다. 이건 연예인이니까 되는 거지. 실제로 40대 싱글 되잖아요. 일단 만날 친구가 없어. 죄다 결혼해서 애 낳고 지들끼리 만나서 놀아. 주변 시선은 어떠냐? 나이 들고 솔로면 그냥 노총각으로 봅니다. 어쩌다 여자한테 좀 찝적대면 감히 니가? 이런 취급 받아요. 그래, 언젠간 만나야지 해도 계속 미루다가 시간이 얼마 안 남았을 때 부랴부랴 하려고 하면 더 망할 수 있습니다. 연애세포 죽는다는 말이 있잖아요. 여자 너무 안 만나다 보면 실제로 감 떨어집니다. 만약 괜찮은 여자를 만나게 되면 일단 꼬셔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감 떨어져서 못 꼬시면 괜찮은 여자 많지도 않은데 이거 아까운 기회 날리는 거예요. 그렇게 몇 번 기회 날리고 시간 훌쩍 지나가고 한 38, 40 넘어가니까 결국 한 42살쯤 돼서 아, 그냥 결혼은 포기하겠다, 이러면 안 되잖아요. 그렇다고 나이 먹는 게 쫄려서 아, 이 정도면 나쁘지 않아 하고 그저 그런 여자랑 결혼하게 되면 어떻게 돼요? 이것도 망하는 거죠. 주변에 이런 사람 좀 있죠. 술만 먹으면 와이프 욕하고, 아 그게 뭐야, 결혼했으면 잘 살아야지, 이런 테크 타면 너무 아쉽지 않을까요? 이 족같은 세상에서 잘 버티면서 사는 나를 아무 여자한테나 주기에는 너무 아깝잖아요. 결국 여자 문제가 해결 안 되면 언젠가 내 발목을 잡는다는 거예요. 그리고 아무리 남자들이 쫌팽이처럼 변해가도 의리 있는 남자들 있잖아요. 마찬가지로 요새 같은 세상에도 분명 괜찮은 여자들은 있거든요. 근데 괜찮은 여자들은 다른 남자들도 원하겠죠. 빨리 내 걸로 만들어서 찜해놔야 됩니다. 미래의 나를 위해 개같이 일하고 하는 것처럼 연애도 더 늦기 전에 관심을 가져야 해요. 시대가 이렇더라도 좀 힘을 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이런 말을 하는 이유가 예전부터 공연도 하고 영업일도 해본 적 있어서 사람 만날 일이 좀 많았거든요. 그러니까 많은 남자들을 만나면서 제가 느낀 게 있어요. 생각보다 30대에 열심히 사는 멋있는 남자들 되게 많더라고요. 힘든데도 묵묵히 자기 할 거 하는 거 보면서 아, 저렇게 열심히 살면 저 사람은 잘 될 것 같다, 이렇게 생각한 적이 많아요. 하지만 일적으로 잘 되고 연봉 오르고 해도 불행하게 사는 사람도 많더라고요. 커리어는 좋아. 근데 여자를 못 만나서, 아니면 잘못 만나서 인생에 낙도 없이 맨날 개처럼 일만 하면서 늙어가는 거 그렇게 아름다워 보이진 않잖아요. 그래서 잘 되기만 하는 게 아니라 괜찮은 여자 만나서 행복하기도 했으면 좋겠어요. 이 영상 보시는 분들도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진심으로 본인한테 잘하는 괜찮고 예쁜 여자 만나셨으면 해요. 사실 이런 여자도 어떻게 내 걸로 만드는지 방법만 안다면 썸 타고 연애하고 하는 거 생각보다 할만하거든요. 예쁘고 괜찮은 여자를 만나서 연애하는 방법, 이거 실제로 있어요. 여기서 가르쳐드리고 싶은데 영상이 너무 길어져서 여기서는 말씀드리기 좀 그렇고, 이 방법을 주제로 제대로 설명해 놓은 영상이 있거든요. 그거 한번 보시길 바랍니다. 고정 댓글에 URL 올려놨으니까 클릭해서 한번 보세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